세 번째 영상입니다. 자, 이제 삼백삼십이 쪽에 그 합리주의, 합리모형 얘기가 또 나오거든요. 이제 재무행정에서는 합리주의를 뭐 총체주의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자, 이 합리모형의 재무행정에서 재무행정 이론 중에 가장 큰 이제 얘기를 담고 있는 건데, 예산이나 결산까지 이 모든 과정을 굉장히 합리적, 합리성을 가지고 보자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주먹구구식으로 쓰지 말라는 얘기를 하는 거고, 이거를 요새 다른 말로 하면 경제성이에요. 자, 예산을 뭐 일억이라는 예산을 가지고 투입을 했을 때 산출, 얼마나 산출이 나올 것인지, 그리고 얼마나 의미 있는 성과가 나올 것인지를 보고 싶은 거예요. 제일 대표적인 게 뭐 사업 예비 타당성 분석이라 그래서 뭐 여기다가 대학교 기숙사를 짓게 되면 자, 얼마가 들어가고 이 대학교 기숙사가 몇 년 정도 운영이 되어야만 자, 흔히 말해서 본전 투자비를 회수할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을 분석하는, 분석하려는 논리가 사실 합리주의 개념이에요. 이게 경제성. 자, 경, 이 경제성을 굉장히 강조할 수밖에 없죠. 이게 개인도 물건을 하나 살려 그러면 이것저것 따져보고 비교하고 가격을 약간 더 좀 저렴한데 좀 가성비, 요새 말하는 가성비죠. 가성비 높은 걸 살려 그러는데, 아, 정부는 오죽하겠어요. 이게 정부가 뭐 말이 일억이죠. 일억이 굉장히 큰 돈이에요. 우리 개인의 인생에서 일억 굉장히 큰 돈이에요. 일억을 현금으로 못 만져보고 돌아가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제가 볼 때는. 일억을 좀 좁혀서 얘기하자고. 자, 우리 학교 등록금, 한 학기 등록금으로 얘기를 해보자고요. 자, 등록금도 요새 이제 그냥 뭐 학과 구분 없이 오백만 원에 가정을 하고 계산하기 쉽게 오백만 원이란 돈을 지폐로 못 만져보는 분들 은근히 많아요. 제가 볼 때는요. 왜냐? 우리가 흔히 얘기하죠. 자, 돈이 통장으로 들어왔다가 바로 나가요. 특히 저번에 이제 제가 그, 그런 통계를 유심히 보는 사람이긴 한데, 자, 직장인이 월급을 받아서 그 월급 액수 전체가 통장에서 다 빠져나가는 날, 날이 한 십칠 일이면 다 빠져나가요. 실제로 그렇게 돼 있습니다. 만약에 뭐 소비를 더, 더 좀 많이 한 사람 더 빨리 빠져나가게 돼 있는데, 자, 뭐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제 어떤 직장에 들어가시게 되면 가끔 이제 저하고 이제 졸업하고도 연락을 하시는 분이 계신데, 월급이 들어오면 자, 그 전에 체크카드, 신용카드 썼던 거에 그대로 대입이 돼서 그냥 잔고가 없어요. 영이에요. 잔고 한 뭐 만 원 남나? 십만 원 남나? 오만 원 남나? 그렇게 되는 분들 많아요. 그게, 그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 소비 중심 사회로 와이, 소비 중심 사회로 완전히 가, 지금 놓여 있는 거기 때문에 소비를 하라고 있는 거예요. 어, 네가 번, 네가 돈을 버는 이유는 소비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경제 구조가 그렇게 만들어져 있는 거죠. 요새는 얼마나 좋습니까? 휴대전화로 몇 번 클릭하면 자, 음식도 내가, 내가 원하는 장소에서 먹을 수 있고, 물건도 내가 원하는 장소에서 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몇 개 누르면 결제, 결제 저절로 되고요. 자, 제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가 지금 개인이 소비하는 거를 지금 얘기한 거잖아요. 그 정부가 뭐 우리가 저 음식 하나 배달해서 먹는데 만 원, 이만 원, 삼만 원 개념이라 본다면 정부는 하나 투자할 때 일억, 이억, 삼억이고 십억, 이십억, 삼십억이고 만약에 이게 단위가 크다. 뭐 예를 들어서 아 우리 저 청년, 청년들이 살 수 있는 주택, 아파트 같은 주택을 짓자. 대학교 기숙사를 좀 짓자 그러면 한 이백억, 이백삼십억에서 이백오십억 이상 들어가요. 말이 이백억이 넘는 거죠. 이백억이 엄청, 엄청난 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합리주의와 같은 경제성을 강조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거를 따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 야, 그냥, 야, 그냥 잘 지어봐. 한번 저 어디 어디 있는 그런 호텔처럼 잘 지어봐. 지을 수 있죠. 지을 수는 있죠. 근데 그게 과연 경제성이 있는, 있느냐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합리주의 모형이 그런 이제 발상인 거고요. 이 점증주의, 이제 삼백삼십삼 쪽에 점증주의 이게 쭉 얘기가 나오는데 삼백오십, 삼십오 쪽까지요. 이것도 정책학에서 말하는 점증주의와 같아요. 점증 모형 같은데 인간은 모든 것을 다 분석할 수가 없다. 제한된 합리성을 가지고 한정된 비교를 해야 되는데 제한된 합리성, 그래도 상당히 꼼꼼하게 따져보자는 얘기죠. 합리성이라는 단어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리고 정부는 A로 생각을 해서 국회에다가 보냈는데 국회 각 뭐 심의를 거칠 때마다 A가 갑자기 B가 되고, 그러니까 지금 예산의 버-, 변화를 얘기하는 거예요. B가 갑자기 A로 돌아가고 뭐 C가 되고 뭐 이렇게 이 굉장히 어려운 과정들을 거쳐요. 그러다 보니까 뭐 행정학 공부하신 분은 아시겠지만, 자, 점증주의에서 꼭 나오는 단어가 진흙탕을 헤쳐가는 과정, 예, muddling through라는 단어가 나오죠. 그만큼 정책이나 예산이나 지지부진하게 오늘 말이 다르고 오후에 말이 다르고 내일 아침에 말이 다르고 이거 저렇게 하자 말자 막 이러잖아요. 이런 과정들이 과, 과, 과정을 겪어서 예산이 성립된다라고 보는 거고, 자, 거기 나오는 이제 주요한 얘기들이, 자, 점증주의에서 가장 중요한 전년도 예산을 참고해서 거기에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해보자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는 거죠. 제일 좋은 참고서는 전년도 예산이에요. 국, 그, 저, 저, 예산, 그 짜는 입장에서는 봤을 때나 예산을 저 심의하는 입장에서 봤을 때, 야, 이거 올해 기준이 뭐야? 작년 거하고 대비해 보십시오. 어? 거의 같아요. 어떤 거는요. 인건비는 거의 같다고 보셔야 돼요. 어? 야, 그러면 작년 거하고 같은 건 다 버려. 이건, 이건 통과. 좀 표현이 이상합니다만 통과. 그럼 올해 쟁점이 뭐야? 이런 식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런데 작년과 올해는 굉장히 큰 차이가 있, 저 굉장히 독특한 애죠. 재작년, 재작년하고 삼 년 전, 사 년 전 다르잖아요. 지금 상황이요. 이럴 때는 자, 이럴 때는 점증주의적 발상도 필요하지만 합리주의적 발상도 필요하고 국민의 여론, 정치성, 예산의 정치성도 굉장히 반영이 돼야 되는 거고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좋은 예가 하나 있죠. 야, 올해 이천이십일 년도에 재난지원금은 뭐를 참고해야 되냐? 작년 이천이십 년도에 재난지원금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올해 국민지원금, 작년에 재난지원금. 국민지원금을 지급하는 거는 작년에 재난지원금을 참고하면 되죠. 거기서 플러스를 할지 마이너스는 아니니까 플러스를 하겠다. 또는 어디, 어느 분야에 좀 더 투자하겠다. 얼마나 좋은 사례예요. 자, 근데 처음에 국민지원, 저 재난지원금이라는 걸 처음 만들어 봐가지고 굉장히 고-, 합리, 합리주의적 관점에서 고민을 한 거죠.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다 줄까? 야, 누가 왜 다 줘? 야, 왜 똑같은 액수로 줘? 누구는 많이 내고 누구는 적게 내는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래도 또 일단 집행은 다 끝났고, 자, 올해 입장에서, 국민지원금 입장에서 이거 어떻게 하지? 작년에 재난지원금이 이랬는데요. 이렇게 말이 있었고 이렇게 의견이 있었고 여론이 이랬고 이 다 얘기 이미 자료는 나와 있잖아요. 그럼 그걸 보고 판단을 하는 거죠. 그게 점증주의적 계산, 그 발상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중합리성 모형인데 삼백삼십오 쪽에 이제 맨 아래 문단이요. 다중합리성 모형은 다양한 합리성에 근거하여 예산을 결정한다. 자, 경제적 합리성이 아니라 정치적 합리성, 기술적 합리성 등등 여러 가지 합리성을 기준으로 이제 이 예산을 봐야 된다고 하는 건데, 결국에 합리성이라는 단어가 들어갔다는 거는 상당히 객관적으로 보겠다는 얘기예요. 이게 그냥 이렇게 아무렇게나 보겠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자, 단절 균형 모형인데, 단절 균형 모형 삼백삼십칠 쪽이요. 자, 맨 아래요. 단절 균형 모형은 정책이나 예산이 장기간에 걸친 점증적인 변화와 단기간에 급격한 변화가 발생한다는 것을 함께 설명한다. 자, 삼백삼십팔 쪽에 위에서 다섯 번째 줄입니다. 단절 균형 모형은 정책이나 예산이 균형 상태에서 안정을 지속하다가 어떤 조건에서 급격히 단절, 끊어지다가 또 다시 균형 상태를 회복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균형과 안정 상태에서 급격한 단절을 경험하고 또 다시 안정을 찾아서 가다가 또 어떤 순간에 급격한 단절을 경험한다. 그러니까 균형과 단절을 반복한다는 얘기인데, 이걸 만약에 연구하시는 분들이라면 코로나 상황에 이게 의미가 있을 수도 있어요. 안정적으로 가다가 코로나 상황에서 한번 끊어지고, 그 다음에 지금으로부터 십 년 전에 세계 금융위기 상황에서 약간의 단절이 있어요. 약간의 단절이 있어요. 제가 볼 때는요. 예산을 공부하시는 분들은, 그 관심 있게 보시는 분들은 이거를 대체로 동의를 합니다. 뭐 세계 금융위기 때 아주 약간 그 단절이 약간 있어요. 약간. 그 다음에 한참 전에 이제 우리나라의 제 뭐 단군, 단군 이래 최대의 위기였던 이제 외환위기, 이른바 아이엠에프, 뭐 듣, 듣고 싶지 않은 단어죠. 아이엠에프 체제에서 아주 거의 뭐 미친 듯이 그, 그건 단절이 왔던 거예요. 거의 절벽 수준인 거고요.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단절 균형 모형이 이제 증, 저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런 비슷한 얘기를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 우리나라 옛날에 천구백팔십 년대 그 석유 파동, 오일 쇼크에 아주 그 희한할 정도로 좀 더, 그나마 덜 피해를 입고 넘어간 경우고, 그 다음에 이제 저 외환위기 때, 그 다음에 세계 저 금융위기, 그 다음에 요번에 코로나, 이렇게 해서 굉장히 단절과 균형을 바-, 그 이게 주기적으로 일어난다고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고, 뭐 다른 얘기를 하시는 분도 계신데, 제가 여기까지만 설명을 드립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제 뭐 기본적인 이론, 모형에 관련된 얘기. 근데 합리모형, 총체주의와 점증주의, 점증모형, 이게, 이게 양대 산맥이에요. 이, 이 예산에서는요. 자, 그리고, 그리고 뭐 복잡한 얘기 다 생략하고 넘어갑니다. 삼백사십사 쪽에 맨 아래에서 두 번째 문단입니다. 한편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요. 한편 총액 배분 자율편성 제도를 실시하면서 예산의 편성 지침과 기금 운용 작성 지침에 한도를 포함하여 통보한다. 자, 총액을 정해놓고 너희 부서는 총액이 얼마야 정해놓고 그 안에서 알아서 편성해보라는 얘기가 총액 배분 자율편성 제도입니다. 그 지침에 따라서 자, 어느 부서는 얼마까지, 어느 부서는 얼마까지 뭐 이렇게 한도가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도를 설정해 놓고 그 안에서는 자율적으로 결정한다는 건데, 사실 우리나라는 이게 아주 지침이 아주 촘촘해요. 그래서 이 자율적으로 결정할 여지가 많지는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요. 삼백사십구 쪽에 자, 위에서 세 번째 문단이요. 예비타당성 조사는 총 사업비가 오백억 이상이고, 자, 국가의 재정지원이 삼백억 이상 투자되는 신규 사업으로 건설, 국가정보화, 이, 그 흔히 말하는 인프라 사업입니다. 과학기술 뭐 등등에 대한 건데, 자, 이렇게 엄청난 사업 규모와 신규 사업이, 신규 사업을 할 때는 예비타당성 조사를 하는데, 이건 경제성 분석입니다. 요거만 따로 하는 그 국책 연구기관이 따로 있어요. 자, 열심히 이것만 하시는 분들인데, 뭐 아주 세밀해요. 이미 공식이 어느 정도 나와 있어요. 뭐 건물을 지을 때, 뭐 대학교 기숙사요. 뭐, 뭐 콘크리트는 얼마고, 뭐는 얼마고, 뭐는 이게 이미 다 들어가 있어요. 그 계산이 다 돼 있고, 이제 거기서 이제 뭐 디자인이 바뀌고 땅, 땅값, 그 부동산 가격에 따라서 그거 좀 조정하고, 자, 투입 대비 산출 효과가 이제 많으면, 그러니까 투입보다 산출이 노-, 좋으면 보통 일보다 크다고 얘기하죠. 일보다 크다고 얘기하면은 경제성 있음.
일 수준이다. 그냥 흔히 말해 본전 일보다 없다. 뭐 영 점 칠, 영 점 육 이러면은 이거는 투자해도 나올 게 별로 없다는 얘기를 보시면 돼요. 간단하게 얘기하자고. 자, 이게 요새 이제 우리 국민들이 굉장히 똑똑해져가지고 가끔 여러분 사는 동네를 가다 보면은 아주 큰 역, 사거리 같은데 현수막이 붙어 있는 게 있어요. 뭐 우리 동네 무슨 무슨 사업 예비 타당성 조사 통과 이렇게 이런 현수막이 붙는 게 있어요. 그거 잘 보세요. 어, 그, 그런 현수막이 붙었다? 어? 그러면은 여러분 머릿속에 뭐가 돌아가야 돼요? 삼백억 이상이고 오백억 이상이네. 어, 큰 사업이네? 이게 우리 동네에 온다고? 이게 우리 옆 동네에 온다고? 이렇게까지 생각을 하실 정도면 재무행, 제가 가르쳐드리는 재무행정을 완전히 이해하신 거예요. 이거 예비타당성 조사라는 단어를 잘 모르는 분들도 엄청나게 많아요. 진짜로요. 그게 얼마나 중요한 가치가 있는지 모르시는 분도 있는데, 최소한 제 이제 수업을 들었을 분들에게는 어, 오늘 집에 가다가 또는 내가 어디 가다가 현수막을 한번 잘 봐야지. 보세요. 이거는 굉장히 자랑할 만한 사업이거든요. 말이 삼백억이죠. 삼백억. 삼백억이 어마, 어마어마한 돈이에요. 이게 어, 우리 동네 어딘가 온다고? 그러니까 이건 정치하시는 분들이나 또는 그 지역의 지방자치단체 입장에서는 굉장히 신날 수밖에 없는 일이에요. 이거는요. 자, 그래서 이런 얘기가 있다는 것 정도까지 말씀을 드리고 이제 그 약간 좀 딱딱한 얘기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